Xin chào các bạn, Jason Kim TV 제이슨입니다. 잘 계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더운 여름 잘 마무리하고 계시는지요? 뭐 벌써 좀 시원해져야 되는데 아직 좀 날씨가 시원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베트남 한마디 조금 간만에 돌아왔는데요. 어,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해볼 베트남어 문장은요. 너 베트남 왜 가니? 너 베트남 뭐하러 가니? 라는 말을 한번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말을 베트남 말로 하게 되면요. Anh đến Việt Nam để làm gì? Anh đến Việt Nam để làm gì? 라고 말씀하시면 되는데요. 자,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nh이란 말은 상대방 호칭이고요. đến, đến 이란 말은요. 가다, 뭐 도착하다 말입니다. 예, 근데 사실 di라, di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di라는 단어와 đến이라는 단어는요. 조금 그, 어, 이렇게 중국어로 말하면 따오하고 취의 어떤 느낌이긴 한데요. 이제 어쨌든 어디까지 가다, 어디까지 가다는 말은요. 조금 그런 뉘앙스가 강할 때는 đến을 많이 쓰고요. 그냥 간다, 그냥 간다는 말은 또 di를 조금 더 많이 쓰긴 하는데 오늘 어쨌든 베트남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이제 đến으로 한번 어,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để làm gì, 내가 뭐뭇을 위해서란 말인데요. 어, 뭐 놓다 두다는 말도 있습니다. 근데 để는 여기서는 뭐뭇을 위해서란 말입니다. Làm gì, làm이란 말 하다 만들다는 말인데 gì는 무엇이라는 말이죠. 자, 그래서 이 để làm gì라는 말이 참 많이 쓰입니다. 자, 이 문장은 주로 또 어떨 때 쓰이냐고 하면요. 뭐 만약에 뭐 이렇게 애가 어 자기 부모님께 엄마 나 천 원만 주세요라고 했을 때 그 부모님께서 để làm gì, 뭐에 쓰려고 뭐 하려고 라는 말로 쓰이기 때문에 요 말은 để làm gì라는 말은 조금 이렇게 익혀두시면 또 좀 약간 단타 어, 베트남어로 쓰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요 문장 để làm gì를 알려드리려고 한 거고요. 어쨌든 요거 어, 요 để làm gì란 말은 뭐 하려고 뭐 때문에 뭐 왜라는 말도 조금 좀 느낌이 있지만요. 어쨌든 이 문장에서는 무엇 하려고 어떤 목적으로 베트남 가는데 이런 말입니다. 자, 오늘 어, 배운 한 문장 한번 또 복습해 보시고요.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 베트남 왜 가니? 뭐 어떤 용무로 가니라는 말을 베트남 말로 어떻게 한다고요? Anh đến Việt Nam để làm gì? Anh đến Việt Nam để làm gì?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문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Xin cảm ơn, tạm biệt!